요즘 많은 사람들이 즐겨보는 TV 프로그램 중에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마 즐겨보시고 또 여러 번 보시면서 나의 문제는, 우리 아이의 문제는 무엇인가 이렇게 공부하며 또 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문제 행동을 보이는 이 아이와 또 그 부모가 이 TV 프로그램에 함께 나오는데, 단순히 그 상황과 이 문제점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분야의 전문가인 이 소아정신과 의사인 이 오은영 박사님의 이 진단과 이 상담을 통하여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이 TV 프로그램이죠. 한 번은 이 TV에서 이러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정도 되는 아이였는데요. 이 TV 안에서 이제 금쪽이라고 표현하죠. 문제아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금쪽이가 이 아빠에게 장난을 치는데 그 도가 좀 지나친 겁니다. 점점 점점 그 무례한 행동을 하고 그 정도가 심해지는데, 자신이 기분이 나빠지면 아빠에게, 엄마에게 이런 폭언에 가까운 욕설을 합니다. 그리고 주먹으로 아버지를 때리기도 하고, 이런 폭력적인 모습이 방송에 그대로 이렇게 방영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는 이 시청자들은 막 놀라는 이런 <laughs> 리액션을 하면서 다 깜짝깜짝 놀라고 있는데, 이 부모가 이 장면을 보면서 고개를 좌우좌우 흔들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훈육해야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한숨을 쉬는 겁니다. 이러한 TV의 장면을 보고 있노라면 누가 봐도 가해자는 금쪽이, 이 문제아는 금쪽이이고 이 부모는 피해자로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이 금쪽이, 이 아이의 이 잘못된 행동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오은영 박사와 계속 상담하고 그 아이를 만나고 아이의 얘기를 들어보고 때로는 부모의 이야기도 들어보면서 이 문제 행동의 근원, 이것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찾아가는데요. 또한 TV 프로그램 중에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제목 들어보셨죠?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것처럼 이 문제의 행동을 하는 금쪽이의 문제가 아니라 이 금쪽이의 행동에는 이러한 행동을 하게 하는 다양한 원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러한 원인의 가장 많은 부분은 이 부모의 영향, 이 부모의 반응과 행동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이 소개되었습니다. 이 폭력성을 띤 이 초등학교 4학년의 금쪽이 또한 이러한 문제의 패턴 안에 있었습니다. 부모가 이 갈등을 두려워하여서 아이에게 명확한 훈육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문제를 덮어버렸던 것이죠.
잘못된 행동을 꾸짖어야 할 때에 그냥 넘어가고 바로 잡아야 할 때는 회피하니 이 아이가 자신의 이 문제 행동을 직면하고 개선하고 그렇게 바꿀 수가 없었던 것이고 더욱더 이러한 문제의 행동이 강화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갈등을 피한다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불편해 보여서 덮어주고 문제를 삼지 않으려 했던 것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더 큰 불길로 다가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도 참 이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일상을 유지하는 것 같지만 사실 문제를 덮어두고 외면함으로써 그 속에는 더 큰 불씨가 자라나고 있는 그러한 문제들을 우리가 마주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흔히 이러한 불과 갈등, 분쟁을 나쁜 것으로 바라보며 늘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충격적이게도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라. 내가 화평을 주려 온 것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함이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예수님의 이 말이 매우 충격적으로 다가옵니다. 이 세상에 오신 이유, 바로 불을 던지러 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우리는 흔히 예수님을 상상할 때에 인자한 얼굴, 그리고 뭔가 잘생겼을 것 같고 광채가 나고 평온하고 화평하고 이러한 이미지들을, 따뜻한 사랑의 왕, 평강의 왕을 떠올리지요. 그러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처럼 사랑의 하나님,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이 하나님, 그런 모습을 떠올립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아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이 평화의 단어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충격적이게도 불을 던지러 왔노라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화평을 주려 온 것이 아닌 분쟁하게 하려 함이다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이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그동안 우리가 성경에서 발견한 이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 다른 이 두 가지의 단어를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분쟁과 불, 이 그 이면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의 그 마음을 깊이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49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아멘. 불을 던지러 왔노니, 이것이 주님이 오신 이유이자 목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불은 어떠한 불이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불에 대한 여러 가지 용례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불의 핵심은 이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있죠. 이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 그리고 이 엘리야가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할 때에 하늘로부터 내린 그 불의 모습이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불을 죄, 악으로 그렇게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서는 이 불이 이렇게 심판의 모습으로 사용되고 있죠. 하지만 그 이면을 잘 살펴보게 되면 이것은 심판을 넘어서서 정화하는 기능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금이나 은과 같은 이 금속이 이 불 가운데 더욱더 연단되어질 때 순수하고 빛나는 그 본래의 모습을 갖게 되듯, 이 예수님께서 던지시는 불 또한 이 불은 악을 심판하는 불이자 동시에 우리를 정결케 하는 그러한 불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곧 우리를 멸망시키는 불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그런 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생각할 때, 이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할 때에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런 모습을 떠올리곤 합니다. 물론 이것은 변치 않는 진리이죠. 그러나 우리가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은 이 공의의 하나님 또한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을 던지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소멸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이 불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불은 누군가에게는 두려운 심판이 되지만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피하고 싶은 어려움이지만 이 불의 이 연단의 시간을 통해 죄와 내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제거됨으로 더욱더 정금과 같이 연단되어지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이어지는 이 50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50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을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불에 대한 이야기에서 이제는 세례로 그 이야기를 이어가십니다. 여기서 세례는 단순히 물의 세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지요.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예수님이 받을 세례, 이제 받게 될, 이미 받은 세례가 아니라 이제 받게 될 그 세례는 곧 불의 세례, 다시 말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물의 세례를 지나 이 불의 세례, 다시 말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으셨기에 우리 모두에게 구원과 생명의 길을 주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 불의 은혜를 두려움 없이 받아들이고 또 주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에 함께 동참함으로 오늘도 정결한 그런 주님의 제자, 이 불과 같은 성령으로 살아가는 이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51절의 말씀을 통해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평화의 왕, 사랑의 왕, 이러한 모습과는 정말 대비되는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화평이 아니라 분쟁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분쟁은 이 진리 때문에 발생하는 갈등을 말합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이 사회적 관계 안에서의 가장 가까운 가족인 그 안에서도 충돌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과 아버지와, 또 어머니와 딸과, 딸과 어머니가 그렇게 이런 갈등의 구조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일부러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갈등의 자리로 그렇게 조장한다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여기서의 분쟁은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를 따라가는 삶에는 이러한 가족 관계 안에서도 충돌과 갈등이 있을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이 평화라는 말을 참 많이 사용합니다. 누구나 다툼과 싸움 없는 이러한 평온한 일상을 추구하며 살아가죠. 그러나 우리가 흔히 평화라고 말하는 그러한 말의 경우에 사실 이것이 가짜 평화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이 거짓으로, 불의로 가득 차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가짜의 평화, 거짓의 평화를 깨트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때로는 갈등을 감수하고 눈물을 흘리고 오해를 받더라도 진리 위에 세워진 참된 평화를 이루고자 했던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더 커지는 것이 불편해서 덮어두고 외면함으로써 유지되는 것이 진짜 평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 이 평화가 이러한 모습이겠습니까? 누가복음 이 12장의 말씀은 이 종말론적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마지막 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죠. 이 12장 이 전반부 말씀을 보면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경계하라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물에 사로잡혀 사는 이 어리석은 삶을 지적하시며 언제 올지 알 수 없는 그 주님의 날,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깨어 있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러한 흐름 속에 오늘의 본문 말씀이 이어집니다. 다시 말해 이 마지막 때, 그때를 준비하는 삶은 이 거짓의 평화에 안주하는 삶이 아니라 때로는 갈등을 감수하더라도 진리 위에 서는 삶을 선택하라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평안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불의와 거짓이 가득한 평화, 이것이 진짜 평화가 아니기에 참된 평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참된 평화를 이루는 삶, 또 그런 평화를 누리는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평화는 다툼과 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싸움도 갈등도 없는 고요한 삶이 평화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의 핵심은 적극적으로 이 평화, 우리 주님의 평화를 만들어가고 창조해 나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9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정체성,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이 모습 중에 하나로 화평케 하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그리스도인이란 이 화평케 하는 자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이 화평이란 단어는 에이레네 포이로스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이 두 가지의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인데요. 하나로 결합하는 평화, 이 화평을 말하는 이 에이레네라는 단어와 만들다, 창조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포이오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의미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 단순히 화평을 기다리고 그저 수동적으로 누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로 결합하게 하는, 둘로 쪼개진 이 원수와 같은 이 한복판 속에서 다시 우리 주님 원하시는 하나됨의 화평을 이루어가는 참된 평화를 만들고 창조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저 수동적으로 기다리며 하나님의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참된 우리 주님 보여주신 이 십자가의 길, 그 길을 걸어가며 참된 평화를 만들어가는, 치열하게 싸우며 그 평화를 쟁취해가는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2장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아멘. 여기서 화평은 무엇입니까? 바로 공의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때 그 열매가 화평이라는 것이죠. 이 공의의 결과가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는 것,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평화는 언제나 공의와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거짓과 불의 위에 세워진 평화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그것을 증명하고 있지요. 힘과 이 권력과 능력으로 온 세상을 그렇게 다스렸던 이 로마의 평화가 모든 역사학자들이 이 가짜의 평화 시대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십자가, 자기 희생과 이 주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보여주었던 이 주님의 이 평화가 진짜 평화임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듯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추구해야 할 평화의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불과 분쟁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분쟁을, 분열을, 갈등을 조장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심판을 넘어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그 은혜의 선물과도 같은 이 참된 진리 안에 우리 모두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우리 주님의 초대입니다. 아프지만, 증명하기 어렵지만 그 불이 우리를 진리 위에 바로 서게 하는 도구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분쟁을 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하지만 이는 세상에 주는 이 값싼 평화가 아니라 눈물과 희생으로 치열하게 만들어가는 이 진짜 평화, 이것이 우리 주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진정한 의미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에서 화평케 하시는 우리 주님의 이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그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부르십니다. 너희도 세상 가운데 나와 같이 화평케 하는 자가 되어라. 바라기는 오늘 불을 던지러 왔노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 그 의미를 깨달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서 참된 주님의 화평을 이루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 담아 찬송가 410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